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흥미로운 시 한 편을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무려 700년 전에 쓰인 시인데 놀랍게도 오늘날 우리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이 시를 한 글자 한 글자 함께 뜯어보면서 그 안에 숨겨진 지혜를 한번 찾아보시죠.
여러분은 혹시 어떤 삶을 살고 계세요? 성공을 위해 끊임없이 달려가는 삶인가요? 아니면 잠시 멈춰서 나 자신을 돌아보는 삶인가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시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700년 전 한 시인의 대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고려시대 문인 김원발이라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의 시 용궁한거는 말 그대로 용궁이라는 곳에서 한가롭게 지낸다는 뜻이에요. 친구가 보낸 시에 대한 답장으로 쓴 시라고 합니다.
시는 먼저 아주 평화로운 풍경 묘사로 시작합니다. 시의 첫 두 구절을 보면요. 시인이 자연의 모습을 통해 자신이 선택한 삶이 얼마나 평온한지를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그려내고 있어요.
자, 첫 구절입니다. 강, 활수, 린, 종. 한자로만 딱 보면 좀 어렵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이 다섯 글자 안에 정말 아름답고 자유로운 풍경이 담겨 있습니다. 같이 한번 뜯어볼까요? 하나씩 뜯어보죠. 강강, 넓을 활. 넓은 강이구나. 바로 감이 오죠. 다음은 길수, 비늘린, 긴 비늘을 가진 것. 바로 큰 물고기를 뜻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놓을 종은 무언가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놓여있는 상태를 말해요.
이 한자들을 쭉 이어서 보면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강이 워낙 넓으니까 그 안에 있는 커다란 물고기도 아주 자유롭게 헤엄친다. 시인은 이 넓은 강과 자유로운 물고기를 통해 자신이 느끼는 해방감을 표현한 겁니다.
자, 두 번째 구절로 가볼까요? 임심권 초귀. 이번에는 배경이 숲속으로 바뀌네요. 여기에도 아주 평화로운 이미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씩 보면 숲을 림, 깊을 심, 깊은 숲이고요. 게으를 권은 여기서는 지쳤다, 피곤하다 이런 의미로 쓰였어요. 그리고 새조, 돌아갈 귀, 딱 느낌이 오시죠? 지친 새가 어딘가로 돌아가는 모습이요.
네, 맞습니다. 숲이 깊으니 지친 새가 둥지로 돌아온다는 뜻이죠. 이건 뭘까요? 바로 세상사에 지친 시인 자기 자신이 이 자연이라는 포근한 안식처로 돌아와 평화를 찾은 상태를 비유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그렸다면 이제부터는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시인이 아주 직접적으로 그리고 강력하게 자기 속마음을 던지기 시작해요.
귀전 시오지. 바로 이 네 글자, 이 시 전체를 꿰뚫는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자를 보면 돌아갈 귀, 밭전, 즉 시골로 돌아간다는 거고요. 이 시는 시가 바로 그것이다 라고 강조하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두 글자, 나, 오, 뜻, 지, 합쳐서 오지, 바로 나의 뜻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내가 이 시골로 돌아온 것은 다른 무엇도 아닌 바로 나의 뜻이다 라고 선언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상황에 떠밀려서 온 게 아니라는 걸 아주 강하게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구절이 이 선언에 쐐기를 박습니다. 비씨조지기. 이건 일종의 해명이자 오해하지 말라는 강력한 메시지예요.
여기서 핵심 단어는 바로 마지막 글자, 기미기입니다. 앞에 아닐 비가 붙었고 이를 조, 알, 지가 있으니까 기미를 일찍 알아서가 아니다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
전체 뜻은 이렇습니다. 내가 무슨 낌새를 미리 알아채고 도망치듯 온 게 아니다. 즉, 자기는 어떤 정치적인 계산에 따라서 약삭빠르게 행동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선을 긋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대체 시인이 아니라고 하는 기미를 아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이 기미라는 개념, 이게 정말 재밌습니다.
기미라는 건요, 어떤 큰 일이 터지기 전에 나타나는 아주 미세한 징조, 낌새 같은 거예요. 정치적으로 혼란했던 옛날에는 다가올 위험의 기미를 남보다 먼저 알아채는 게 곧 생존을 위한 핵심 능력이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시인이 말하고 싶은 두 가지 삶의 방식이 딱 나뉩니다. 한쪽은 위험의 기미를 읽고 계산적으로 피하는 생존을 위한 삶. 다른 한쪽은 그런 외부 상황과 상관없이 내면의 진실, 즉 오지를 따르는 진정성 있는 삶이죠. 이 기미를 잘 본 사람으로 아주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어요. 바로 장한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정치적으로 뭔가 좀 위험한 기미를 느낀 거예요. 그래서 아, 가을바람이 부니 고향의 농어회가 그립구나 이런 핑계를 대고 벼슬을 툭 버리고 고향으로 가버립니다. 근데 진짜 얼마 안 있어서 자기가 모시던 왕이 몰락하면서 목숨을 구하게 되죠. 사람들은 그가 기미를 잘 봤다고 칭찬했고요.
자, 바로 이겁니다. 핵심은요. 우리 시인 김원발은 바로 이 장한 같은 길을 거부하는 거예요. 나는 그런 식으로 기미를 봐서 살아남으려고 온 게 아니다. 내 선택은 훨씬 더 근본적이고 진솔한 이유에서 비롯된 거다 라고 말하는 거죠.
결국 시인이 전하는 메시지는 이겁니다. 자신의 선택은 생존을 위한 계산이 아니라 청렴하고 소박한 삶의 즐거움을 누리는 안빈낙도를 위한 것, 즉 자신의 진정한 뜻, 오지를 따르기 위함이라는 거죠.
시인은 바로 이것이야말로 진짜 지혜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700년 전 한 시인의 이 단호한 선언은 시대를 넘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외부의 압박과 소음 속에서 당신의 삶을 이끄는 당신만의 오지, 당신의 참된 뜻은 과연 무엇입니까?